이엠앤아이 제가 다른 계좌에 갖고 있었어요. 매수가 대비 14% 마이너스인데, 제가 1차 타점에서 잡았고, 2차 타점에 아직 오지 않아서 잡지 않겠습니다. 2차까지 올까도 문제야. 2차까지 올 가능성도 없어 보여. 만약에 온다면 정말 thank you죠. 온다면 보자. 보자. 지금 내가 산 금액이 산 금액 대비 EMI 좋은데 뭐 3,400 한 몇십 원대. 그러니까 여기까지 안 올 가능성이 있어. 쭉 빠져가지고 더 내려와야 돼요. 한 2,000 한 400, 500원, 2,400, 500원 돼야지. 추가 매수 하겠습니다. 아직은 더 빠져야 돼. 2,500원 잡아야지. 이 밑에까지 내려와야 잡겠습니다. 요 위에서 제가 잡아놨고, 네, 한 요 정도 선이에요. 그리고 2,500원 밑으로 내려오면 잡겠습니다. 그리고 회사, 망할 회사 아니야. 저기, 저 봐봐. 재무제표도 보고 다 봐봐요. 아주 좋아요. 제가 아주 좋아하는 스타일이야, 이런 종목. 자, 그렇게 보면 되고, 또 뭐가 있을까? 이 종목은 뭐, 걱정도 안 해. 자, 이 종목은 밑으로 떨어뜨려놔. 괜찮아. 뭐, 일희일비할 필요 없습니다. 이 종목 내가 수익 내고 나오는 거 인증샷 해줄까? <laughs> 자, 그렇게 돼 있습니다. 딴 종목이, 그러니까 분할 매수 못하면 아예 매수하지 마세요. 네. 주식 투자를 분할 매수 못하면 절대 매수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이 시장을 이길 수는 없어요. 장담컨대. 자, 이상입니다.